토모키즈.
공룡이 살던 시대. 공룡이 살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약 2억 3천만 년 전이었어요. 그 시기를 중생대라고 하죠. 뾰족뾰족한 잎을 가진 침엽수라고 하는 나무들이 중생대에는 많이 있었어요. 침엽수 이외에 어떤 식물과 동물이 살고 있었을까요? 그림을 눌러 알아보세요. 하늘에 어떤 동물이 살았을까요? 그림을 눌러 알아보세요. 잠자리. 잠자리는 지금 볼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큰 잠자리들이 살고 있었어요. 몸 길이는 40cm였고 날개는 펼치면 60cm 이상이었다고 해요. 시조새. 시조새는 새의 조상이에요. 깃털이 있다는 점은 새와 비슷해요. 하지만 부리에 이빨이 있고 날개에는 발톱이 달린 발가락이 달려 있었다는 점이 달라요. 그림을 눌러 물에 사는 동물을 만나봐요. 개구리. 팔짝팔짝 개구리는 공룡이 살았던 시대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공룡이 살았던 시대에는 작은 공룡들의 먹이가 되기도 했어요. 거북. 거북은 공룡보다 훨씬 전에 지구에 나타났어요. 거북의 다리는 짧지만 무거운 등껍질을 받칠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해요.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는 조개와 비슷하게 생긴 생물이에요. 나선형의 껍데기를 가지고 물속에 살았어요. 지금은 볼 수 없어요. 악어. 악어는 지금까지도 모습이 변하지 않은 물에서 사는 파충류예요. 몸을 따뜻하게 덮이려고 종종 햇볕을 쬐러 땅으로 나왔어요. 땅에 사는 동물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림을 눌러 알아보세요. 공룡. 중생대 트라이아스기에 나타나서 백악기 말까지 번성했던 땅에 살았던 파충류를 공룡이라고 해요.
바퀴벌레. 바퀴벌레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어 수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았어요. 또한 모습도 옛날과 크게 다르지 않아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불려요.